귀 끝부분까지 다 태웠어요. 여기 찌글찌글찌글하게. 아주 뭐라 그래야 되죠? 물에 젖으면 아주 고무줄, 고무줄처럼 찍찍 늘어진답니다. 그래도 하나도 안 슬퍼요. 예전 같으면 막 슬프고 날, 난리 났죠. 난리 났죠. 근데 왜 하나도 안 슬프냐? 자, 아주 여기 지금 물, 이제 물, 아유, 막 건들지도 못해요. 사실 물 묻히면 찍찍 늘어지는 고무줄 같아요. 근데 제가 왜 이런 또 쓸데없는 또 모험을, 모험 아닌 모험을 했냐면, 지금 보시면 아주 장난 아니실 거예요. 장난 아니게 보이죠? 속, 속으로는 더더군다나 속으로, 속으로, <laughs> 속으로. 왜냐면, 아, 요번에 이제 헤어로, 헤어오일이 품절되잖아요. 어, 품절이 돼서, 그래서, 그래서 이제 품절이 되는데, 그 품절되지만 저희가 그 품절되는 그 헤어오일 안에 와이엘엑스가 들어있잖아요. yLX, 그죠? 그 와이엘엑스가 들어있는데, 자, 보시면 아주 상태가 메롱입니다. 메롱. 자, <laughs> 메롱 정도가 아니에요. 이 여자들, 특히 여자분들 이 끝선까지 이렇게 태운다는 건, 자, 보시면 이게 지금 저 이렇게 끝선까지 태운다는 건 자기 생명. <laughs> 자, 여자들은 머리, 피부 생명입니다. 생명. 이렇게 생명. <laughs> 자, 멀리서 보이시나요? 이거 <laughs> 뭉뚱한 거, 여기 이거 뭉뚱한 거. 자, 이 생명을 태우는 거는 곧 <laughs> 나의, 나의 미모를 포기하는 거죠. 맞죠? 여자분들. 자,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거? 자, 아주 지랄을 했어요. <laughs> 지랄을 했죠? 자, 이렇게 또 지랄이라면 그러니까 랄질을 했어요. 랄질. 자, 진짜 그 와이엘엑스가 들어가 있는 헤어 오일이 또 저희 이제 품절이 되잖아요. 그래서 근데 제가 뭘 할 게 있, 뭘 할 수 있겠어요, 제가? 응? 뭘 할 수 있겠어요? 제가 뭘 할 수 있겠어요? 또 뭘 할 수 있겠어요? 체험이죠, 체험. 체험. 자, 체험이겠죠? 이제 와이엘엑스가 헤어 오일에는 아주 소량이 들어가 있어요. 소량. 정말 소량이 들어가 있는 헤어 오일을 그 재생력, 자생, 자생으로 돌려주는 yLㅡx, 그죠? 그게 들어가 있는 그거를 이 머리, 저 지금 이거 이제 요렇게 된 지 사 일째예요. 제가 영상 하나 찍어둔 게 있어요. <laughs> 거짓말 영상을 하나 찍었어요. 요즘 저 제가 보니까 요즘 음, 유튜버, 유튜버 하시는 분들 보니까 조작, 조작, 조작 하시는데 제가 조작 하나 찍어 놓은 게 있어요. 조작. 조작 하나 찍어 놓은 게 있는데 그날 제가 찍어 놓은 거를 이제 올리진 않았는데 사 일 됐는데 요거 이제 사 일 됐어요. 제가 얼마 전에 제가 며칠 전에 헤어오일 품절한다고 올린 날 있죠? 그날, 자, 그날부터 제가 요 태운 거예요. 근데 자, 그날은 더 심각했는데 오늘 깜짝 놀랐어요. 요렇게 복구가 됐어요. 야, 쫀득쫀득하게 다 달라붙어 있던 애들이, 야, 보시면 심각하게 진짜 심각하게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해. 자, 보시면 대단하죠? 얘네 다 붙어 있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사 일째 이 정도예요. 머리 복구가 된 게. 그리고 자, 저 금, 자, 그리고 <laughs> 금, 금독의 마지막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얼굴. 자, 금독의 마지막 현장. <laughs> 저 한 이 년만, 이 년 만에 뾰드락지. <laughs> 보세요, 뾰드락지. 마지막, 와, 뾰드락지. 요즘 제가 회원님들 림프 뚫었더니 저도 이제 막바지 뾰드락지. 응, 고름 뾰드락지. 이게 올라올라 그랬나 봐요. 맨 얼굴에서 뼈드락지가 뚫고 올라. 이제 마지막 저기 이게 빠지고 나면 이제 여기 조금 남아있는 요 까만 게 다 없어질라나 봐요. 여기도 아직 음, 여기 지금 이제 뭔가 검은띠띠한 게 올라오는데 여기 뼈드락지일 것 같아요. 요쪽도, 요쪽도 여기 검은띠띠 한 게 좀 하나 뭐 올라오는데 그게 빠지면 뽀드락지로 올라올 것 같아요. 그거 빠지면 이제 깨끗해질 것 같아요. 나머지 다 빠질 것 같아요. 자, 이따가 봬요. 안녕하세요. 자, yLㅡx가 첨가되어 있는 헤어오일. 아이고, 또 흘렸다. 한 방울 이래도 흘렸어. 지금 손상된 머리 아이고, 아까워라. <laughs> 아깝다. <laughs> 흘렸으니까. 계속 손상된 머리. 자, 저희 지금, 어, 회원님들 중에 탈색하시는 분이 있다 하시더라고요. 저기, 어, 다른 지역에 이제 사시는 분이 아침에 통화를 했는데, 자, 헤어오일을 사셔가지고 그냥 마른 머리에 하시는 것보다 약간 수분기가 있는 촉촉한 머리에다가 바르신 다음에, 자, 이렇게 바르신 다음에요. 자, 이렇게 조금 축축하게 바르세요. 보통 이제, 어, 정상적이고 튼튼한 이제 머릿결에는 이렇게 많이 바르시지 않아도 돼요. 근데 이제 손상된 머리 이제 카라에는 바르신 후에 살짝 살짝, 너무 세게 말고요. 지금 저는 이제 제가 활용을 해보니까, 지금 사 일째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어떻게 하시냐면 머리카락도 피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아침에 이제 통화하신 분은 탈색을 좀 많이 하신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어, 저는 발라서 살살 바르고요. 그 다음에 영양분을 발라놓은 후 얘를 살살 살살 마사지 하듯이 살살 이렇게 살살, 음. 그리고 또 살살, 그리고 계속 머리를 오히려 많이 만지진 않아요. 살짝 스며들어가게끔, 음, 잘 스며들어가게끔 이렇게. 제가 지금 왜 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냐면요, 투명층이잖아요. 그래서 손바닥이 먹을까봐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저는 또 어떤 식으로 하냐면, 저희 물 있죠. 저 이제 닥터라이프 저기 해서 물을 조금 축여요. 손상된 머리에 저 물 저희 거 좀 가져와서 이렇게 물을 좀 축여요. 이렇게. 또 지금 요거를 반복을 사흘째 하고 있어요. 물로. 이, 이 방법을 이제 물로 이렇게 분무기를 뿌려주면 또 더 좋, 좋긴 해요, 사실. 근데 이거 요 이렇게 물 하라는 거는 누가 알려주셨냐면 솔원장님이 알려주셨어요. 음.
똑같은 것 같아요. 머리도 손상된, 손, 손상된 머리도 수분을 주라는 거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분, 영양 똑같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사 일째 지글지글지글지글 자글자글자글 해서 쫀득쫀득 달라붙었던 애들이 깜짝 놀랐어요. 진짜 딱 한번 지네끼리 이 끝선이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달라붙었다고 해야 되나? 응. 그랬던 애들이 <laughs> 카락카락하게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젖어서 이렇게, 어, 지금 보셨나요? <laughs> 자, 딱 보면 이 끝선이 거의 이렇지 않았거든요. 젖어있을 때 뭉치기로 무슨 수세미, 수세미 말아놓듯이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대단한 것 같아요. 이 yLㅡx라는 성분 자체에 재생력, 세포, 그러니까 머리카락도 생명력이 있는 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진짜. 이걸 일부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왜 보여주기 위한 게 맞아요. 보여주기 위한 거. 그러니까 믿으셔도 좋다는 거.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 아시겠어요? 음? 왜 그러시는지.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죠. 제품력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 보여드리는 거고, 자, 제천분들은 가까이에 계시니까 음, 얼마든지 제 이렇게 망쳐놓고 망가뜨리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만 멀리 계신 분들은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꾸준히 잘 쓰시라고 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축축하게. 자, 어, 제가 딱 볼 때 제가 느끼기에 그래요. 어, 좋은 밭에도 영양만 준다고 해서 잘, 이렇게 곡식들이 잘 자라는 게 아니라 영양 주고 물 주고 수분, 물. 영양 주면 물 줘야 되는 거 맞는 거예요. 그래야 더 잘 자라고 더 좋은 채소들이 자라는 거 맞아요. 그래서 어, 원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수분, <laughs> 머리카락에도. 음.
그래서 저도 요걸 사이를 해봤더니 아주 깜짝 놀랐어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음, 보통 우리 머리도 아침에 한번 빗고 나오면 어, 또 뭐 빗고 그럴 생각 안 하잖아요, 보통. 그리고 머리에다가 뭐, 뭐 좋은 거 한번 바르고 나오면 다시 낮에 바르려고 하지 않잖아요. 그 생각도 안 하고. 왜, 그리고 딱 얼굴에 덧바르기 우리 하듯이 머리도 이렇게 한 번씩, 음, 요거 응용하드 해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그렇게 해서 원장님이랑 제가 매직기로 해봤어요. 남들은 좀 미쳤다고 하긴 하지만 yLㅡx 성분이 어, 재생시켜줄 줄 알았고, 어차피 이제, 음, 품절이 된다고 하니까 마음껏 실험 정신, 음, 써먹어 볼 수 있기 때문에, 음, 마음껏 써먹어 봐야 되기 때문에 또 그래서, 그래서 아주 태웠어요. 아주 마음껏 태웠어요. 태웠어. 아주 눌러붙게 태웠어요. 근데 이렇게, 어, 이런 또 대단한, 다시 한번 제가 놀랍니다. 이런 획기적으로 머리도 덧바르기란, <laughs> 머리에 영양에 덧바르게 하면서 수분을 주란 또 이런, 오, 아주 새로운 응용력을 또 아주 발견한, 발견? 발견은 아니지만, 어, 찾겠, 이런 건 알고 있지만 해보려고는 하진 않아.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알고 있었다라는 것도 아니었고, 상식적으로 생각도 안 해봤고, 어, 근데 하면 좋구나 라는 건, 음. 그리고 굳이 계속 손으로 얘를 털고 만지고 할 필요가 없고, 자연스럽게 그냥 마르게, 자연스럽게 마르면 또 더 결이 더 좋고 더 좋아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시면 되는 거예요. 굳이 더 건드리지 않아도 좋다. 이렇게 두시면 돼요. 아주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리고 요 위에 한 번 더 발라주시면 좋고요. 요번에 이제 품절될 때 아까 또 품절되고 나서 못 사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얼른 또 사세요. 또, 어, 왜 안 알려줬냐는데 또 막 그렇게 또 막 또 뭐 이제 그러지 마시고 얼른 사세요.
분명히 저는 품절된다고 알렸어요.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저는 음, 또 이렇게 또 제가 또 나름 좋다는 것도 이렇게 또 찍고 하니까 나중에 이제 또 벌써 이제 아예 끝났습니다 라고 공지 뜨면 그때 돼서 또 뭐 없네, 뭐, 뭐 몰랐네 이러지 마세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말리면 된답니다. 그리고 헤어오일, 얘도 yLㅡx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자, yLㅡx 이 오아이씨에서는 아주 레시피인 아주 세 개 단 오아이씨에만 들어있는 yLㅡx, 어느 화장품에도 들어가 있지 않는 yLㅡx. 이 와이엘엑스에는 이 레시피는 진짜 침투력, 공법, 좋은 원료, 그죠? 어우, 자꾸 바르게 돼요. 다른 헤어오일들은 바르면 쫀득쫀득하잖아요. 그죠? 머리 안 감은 것처럼 또 며칠 뭐, 며칠 머리 안 감은 사람처럼 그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죠? 저희 건 절대 그런 거 없어. 절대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탈, 탈색하셔가지고 뿌시해 보이시는 분들, 자, 지금 저는 일부러 매직기로 완전 여기 이 끝선 라인까지, 제가 지금 이 귀 옆 라인까지 찌글찌글찌글하게 해, 해, 해봤어요. 탈색보다 더 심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해봤기 때문에, 자, 탈색을 많이 하시는 분들, 제가 아침에 통화하신 분도 탈색, 그거 탈색은 오히려 저보다 덜 한 거예요. 근데 오히려 이거 활용, 자, 미용실 가서 헤어 오히려 클리닉 그거 비싸게 주고 하는 거, 그거보다 훨씬 더 좋더라. 자, 저 지금 보세요. 끝선까지 태워가지고 여기가 아주 쫙 달라붙었었어요. 자, 근데 음, 보시면 지금 이제 여기가 뜨기 시작했고 눌러붙었던 게 이렇게 뜬 거예요. 완전 눌러붙었었어요. 근데 걱정 하나도 안 했어요.
이 yLㅡx 성분엔, 이 주요 성분에는 필수 영양소 레시틴이란 거가 들어가 있고, 리놀렌산, 이뮤오일, 스테아릴산, 사포닌, 오메가삼, 육, 구, 뭐 이제 너무 좋은 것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걔네들이 하는 역할들이 보습, 개선, 영양 공급, 탄력 강화, 활성, 이제 이런 망가진 것들을 음, 개선시켜주는 그런 거, 그리고 영양 공급, 뭐 걱정할 필요가 없어. 진짜. 예전에, 예전에는 뭐 엄청 걱정하고 어, 어떻게 막 난리를 쳤는데 <laughs> 걱정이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 이 영상 찍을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사 일째 오늘 제가 찍게 된 경우는 너무 와, 이렇게 빨리 복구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안 찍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너무 빨리 좋아지니까 <laughs> 빨리 찌-, 안 찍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찍게 됐어요. 자, 탈색 대시, 탈색을 많이 하고 머리 손상 많이 되신 분들 지금 저랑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 어, 너무 괜찮아요, 진짜. 자, 그래서 헤어로션이 자, 급, 급 없어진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자, 주문들 얼른 하세요. 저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저도 림프를 요즘 터치를 많이 하게 되니까 요즘 이제 남자 회원님들 터치를 계속 제가 하다 보니까요. 손에 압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니까 저, 제가 오히려 지금 저도 사실 좋은 영향을 받긴 해요. 조금 압은 들어갔지만 좋은 영향을 받게 돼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막바지, 음, 약간, 어, 이렇게, 음, 보면 노폐물이 끝선에 이렇게 약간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자, 그죠? 이렇게 라인, 그 다음에 요 라인 보이시죠? 어. 음. 음, 여기, 여기 이제 막바지들이 올라오고 있네요. 근데 자, 여긴 터졌어요. 이제 이걸로. 그러면 요 라인은 또 깨끗해지겠죠. 지금은 사탕 먹어요. 그래서 자, 계속 어젯밤에, 어제 제가 늦게까지 이제 해초해드리고 금재생, 금케어하고 해서 저도 림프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계속 밤에 덧바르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터졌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이 어제 저녁에 분명히 제가 덧바르기 어제 보여드렸죠. 저도 했다고 할 때, 그죠? 어제 영상 할 때 안 나왔었잖아요. 그죠? 어제 저녁 늦게까지 저는 좀 덧바르기를 했거든요.
오, 대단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덧바르기 중요하고 림프 열렸을 때, 제가 림프 터트려 드렸을 때 제품 듬뿍듬뿍 넣으시라는 이유 아시겠죠? 왜 넣으라고 하는지 아시겠죠? 넣어야지만 올라옵니다. 넣어야지만 꺼내진다고요. 넣지 않고 림프만 열렸는데 뭘 넣어야지 올라오잖아요. 노폐물이 뭘 넣어줘야 올라오지 절대 <laughs> 림프 뚜껑 열었어. 문은 열었는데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나올까요? 제가 늘 얘기하, 이게 쉽게 설명을 하고 쉽게 얘기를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해드리고 싶은데 딱히 설명이 어떤 걸로 예를 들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 간단하게 그냥 예를 들어 드릴게요. 어, 항아리, 항아리 밑에 큰 항아리 독. 자, 음, 그냥 이렇게 예를 드릴게요. 종이컵이, 종이컵 속에 공이 빠졌어요. 근데 사람, 음, 사람, 사람, 사람이 아니라, 자, 뭐라 그럴까요? 아, 그냥 사, 항아리야. 큰 항아리가 있어요. 항아리인데 팔이 안 닿아. 바닥까지. 근데 그 바닥에 공이 떨어져 있어요. 공, 그 공을 꺼내야 되는데, 자, 그 공을 어떻게 해도 안, 그러면 거기에 어떻게 꺼내고 싶으세요? 자, 물로 채워서 공을 뜨게 만드세요. 음, 그죠? 그러면, 자, 제가 그걸 억지로 꺼내려고 팔을 막 굳이 막 뻗, 막 힘들게 안 해도 물로 채워서 뜨게 만들면 쉽게 꺼낼 수 있잖아요. 제품으로 똑같이 생각하세요. 제품을 듬뿍듬뿍 자, 넣어서 노폐물 끌어올리세요. 저처럼 이렇게 열렸을 때. 저 어제 분명히 저녁 때 제가 림프 터치하고 어제 제가 일요일날 영상, 그죠? 같이 함께 하자고 하면서 제가 어제 올렸어요. 그때 덧바르기 제, 제가 어제 하면서 어제 여기 했었어요. 없었어요. 집에 가서 제가 일하면서 저 덧바르기 어제 계속 했거든요. <laughs> 올라온 거 보세요. 깜짝 놀랐죠? 저도. 자, 남아있는 독소, 노폐물 꺼내오. 그러면 더 좋아지는 거 아시죠? 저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조금 남았잖아요. 진피 속까지 들어가 있는 애, 마지막 진피 속까지 들어가 있는 애 신나 죽겠어요. 오, 드디어, 드디어 끝이 보이네요. 오, 감사하더라고요. 이런, 이런 제품이 어딨어요? 이런 제품이. 이런 제품. 자, 바르면 나오는 제품, 열면 나오는 제품. 자, 뿌리를 빼면 좋은 제품이 오아이씨. 자, 독소 배출하세요. 자, 저는 오늘도 계속 열려 있을 때 넣을게요. 그리고 아까 아침에 통화하신 자, 그분 머리 제가 이거 아시죠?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머리도 똑같아요. 더 빠르게, 더 빠르게 하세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물로 축여주세요. 무조건 마른 머리에다가 그냥 이렇게 영양 주는 것보단 축여가면서 또 바르고 또 바르고 또 바르고 반복적으로 하세요. 클리닉을 가-, 비싼 미용실 가서 하실 필요가 없더라. 없더라. 아, 하, 미용실 원장님들한테 좀 죄송한데 그냥 집에서 이렇게 해도 좋더라. 괜찮더라. 네. <laughs> 자, 저는 계속 더 빠르게 하면서 일할게요.